나는 그녀를 찾아야 한다.
혹시 김유주를 아십니까? 제 딸입니다. 그 애 꼭 찾아야 돼. 찾아야 된다고.
이제 그만 좀 하자.
뭐야 이거? 전화번호 내 건데. 목소리만 가지고 전화번호를 딱 맞춘다니까.
미친놈아, 그게 말이 돼?
야, 그러면 너 전화번호를 알면은 그 사람 찾을 수 있어?
번호를 입력하세요.
그 위성에는 그동안 이 나라 이 땅에서 벌어진 모든 통화가 고스란히 저장되어 있어.
잃어버린 딸을 찾는다고요? 그거 찾는다고 난리 났어요.
유주 아버님이시죠?
이거 원래 유주 거예요.
자, 이름은 김해관. 지금부터 이놈을 찾습니다.
저게 뭔지 몰라도 하나는 확실하다. 우리 딸 찾을 마지막 기회라는 거.
김유주 음성과 구십이 퍼센트 일치한 통화 포착.
지금 유주 목소리가 들린다고?
자, 빨리 문 여세요.
분명히 유주 목소리였어. 너는 세상 소리를 다 듣잖아. 소리 어때, 소리? 소리 좋네. 어. <laughs>